해물파 조금 더. 안녕하십니까, 먹브라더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저희 어머니께서 직접 길러서 뽑아주신 파를 이용해서 솥뚜껑 해물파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동생과 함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동생이 왜 이렇게 예쁘네? <laughs> 아, 뭐 어딜 가도 뭐 내보고 형이라 할기네.
아, 맞네. 안 하기로 했지.
나도 뭐 집에 그런 게 있었는데.
아, 괜히 얘기했네.
아, 참.
아, 참, 아쉽네.
고마, 고맙네.
<laughs> 진짜 알 거라 그래도 형이가.
어? 고마워.
한번 먹어보자.
자, 오늘은 뭐 형이 이 파전을 준비했고, 저는 요 동동주, 요 뭐 운문산 동동주라고, 동주 좋아하지?
어, 막걸리 아니네. 어, 어, 동동 좋아하지.
좋아한다고? 이거를
어, 나 막걸리인 줄 알았더만. 동동주가 왜 동동주인 줄 아나?
주전자에 외동주인데?
어? 이거 발효, 쌀을 발효시키면 밥알이 동동 뜨잖아.
어, 어, 어,
그래 동동주 안 까나. 막걸리는 왜 막걸리인 줄 아나?
음, 막걸리?
어, 모르나?
막, 막, 뭐, 뭔가 막걸리인가?
막걸리 내서 만든다고 막걸리라 그러대.
아, 오, 오,
어. 아, 요새 동동주도 나오는구나.
어, 이게 맛이 괜찮더라고.
음,
근데 목을 좀 축이고 시작할까?
음. 아니, 먼저 맛을 한번 보자. 맛을 한번 보고. 야, 크다, 오늘. 야, 바삭바삭하다, 오늘.
아, 이거 다, 다 좀,
먼저 한번 먹어볼게. 음.
아, 나 목이 말라서 이거 먹고.
음, 맛있다.
응, 잔 줘봐.
음.
한잔 합시다. 자, 한잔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오, 진짜 시원하네.
시원하네. 자, 먹어봅시다.
이게 엄마가 뽑았는데, 딜러가 뽑아준 건데, 뭐 이거 팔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집에서 먹으려고 그런 거다 보니까 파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렇더라고.
음, 파가 달콤하고 좋다.
음. 여기 실파보다 조금 더 크더라고. 거의 보니까 대파는 아니고 거의 뭐 내가 봤을 때는 이런 건 뭐 이런 용어는 맞는지 모르는데 거의 뭐 청소년 정도 같아.
음, 음,
음. 실파가 그 키아가 대파 되거든.
대파가 맛있네.
음. 완전 대파는 아니고 거의 실파보다 조금 더 크다 보면 되겠네. 좀 크더라 그냥.
야, 해물까지.
음. 안 그래도 이거 한다고 저 엄마가 또 직접 뽑아주시더라고. 오, 솥뚜껑이 맛있다.
아니, 바삭이 잘 구웠네.
음.
아,
아, 이것도 경치 좋다.
여기가 달창지잖아, 달창지.
음. 나 저번에 옹심이 촬영할 때, 너 연결대가 그거가 바로 이거 달창인 줄 알았지.
음, 음, 여기가 현풍에 있는 달창지.
음. 음. 여기가 이제 달창인데, 친구가 요 달밤 캠프닉이라 그래가지고, 요 캠프닉을 운영하더라고.
음,
분위기도, 어,
한번 소개 한번 딱 하지, 이렇게 딱, 이렇게. 아니, 수영장도 있더라고.
음.
이따 수영 한번 하지 마. 어, 어, 어.
안 찍어줄까?
수영 못 가봤나?
아니, 뭐 수영할 생각 안 했는데.
네, 해야 돼.
음. 되게 높다. 오, 맛있다. 새우도 그런 게. 아우, 동전이 맛있다. 음, 음.
그러니까, 어, 야, 나 야외에서 먹기에 뭐, 뭐도 맛있다.
어. 옹심이 때도 그렇고 바람이 살살 불어서 좋다.
이 계란을 싹 뿌리니까 맛있네.
어, 집에서 한 번씩 구워 먹는데 내가 이제 굽는 걸 좋아해가지고 집에서도 계란 한 개 딱 올리면 정말 맛있더라고.
음.
집에서는 후라이팬으로 싹 던지면 잘 들어가긴 잘 들어가더라고. 안 그래도 솥뚜껑 한번 도전해보니까 되대?
아, 잘 어울리다.
아, 던지다 떨어질까봐 긴장했다.
야, 이거 다 불었다. 바삭바삭하게.
음. 해물이 있으니까 더 좋다. 아, 가쪽은 더 바삭바삭하네. 야,
아니, 음.
나 또 괜찮네.
이거 빠른데, 속도가.
음.
음. 아침 먹고 온 거 아이가?
음?
아침 먹고 온 거 아이가?
<laughs> 오늘 맛있는 거 먹으려고 아침은 아무거나 나왔다 바로.
어. 아니, 바삭바삭한 부분이 맛있네.
음. 대체적으로 다 바삭바삭한데?
어.
이 솥뚜껑이 몇 센치인고?
삼십, 삼십, 육십 되겠다. 육십.
한 육십 센티미터 되겠다. 요만하네. 내 손이 커가지고 이거 올리면은 솥뚜껑이 적어 보일 거야 아마.
멀리서 보면 커 보이는데 막상 보이죠? 그렇네. 역시 파전은 그 막걸리나 동동주가 최고네. 아니 이거 없이 먹겠나?
아, 그렇네.
아, 아. 내가 석, 석 잔째가? 두 잔째가? 기억이 안 나. 어.
맛있어. 그게 안 나.
<laughs> 아니 기억이 안 난다. 카메라 음식 하라고. 응? 어.
아, 벌써 다 먹어가네.
모자라나? 한 번 더 끄볼까?
한 더 구울까?
<laughs> 내가 끄어줄게, 먹으려고 하면은.
원래 저 먹브라더스가 솥뚜껑 요리 전문이잖아. 옛날에 영상 보면은 뭐, 많대.
어, 음.
솥뚜껑 요리가 많더만. 요리는 잘한다. 잉? 잘해.
나 치우는 거는 뭐래도 설거지 이런 건 싫어하는데 요리는 참 좋아하거든.
어. 솥뚜껑 요리 전문이네.
집에서도 해먹기도 하고 옛날에 또 솥뚜껑 해보면서 요리해가 먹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뭐 형이 그 솥뚜껑 요리 전문이니까 그 앞에 영상들 많으니까 솥뚜껑 요리 좀 많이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때 나무로 떼가 해가지고 아, 불 떼니까 어렵더라.
아, 그때 불 뗐잖아. 어.
불 조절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나도 그 나무 그거 좀 갖다 줬잖아.
음, 음.
공사하는 데서. 다 썼나?
방수지. 그게 불로 떼면 연기 나면서 눈 맵고 하다 불 조절 안 되고 쉬운 게 아니더라.
어.
음.
가스랑 맛이 싶어.
음, 지금은 그 전에.
지금은 가스라고 있습니다. 가스 너무 안 됩니다.
음, 다음번에 콩국수는 어떻나? 더운데.
콩국수?
음.
뭐 콩가루에 하는 거 아이가?
어. 엄마가 안 그래도 콩 작년에 재배했는 거 콩 좀 있더라고.
아, 직접 가, 갈아서 하는 거.
어. 한 갈아오시면.
어, 괜찮지?
음. 또 찍고 콩국수 한번 하는 걸로. 음.
음,
원래도 매주 쏜다고.
그 일이 좀 많을 건데?
일 많아도 콩국수를 내가 워낙 좋아하니까.
어,
안 좋아하나?
좋아하지?
음.
특히 그, 직접 갈아, 갈아넣은 거.
음.
그거 좋아하지?
우리 집에는 남자애들만 좋아해서.
아, 그거 뭐, 넘어가네?
음.
그니까 뭐, 그거 있겠다.
음. 오늘도 날이 서늘하게 좋네.
뭔데 가른 거가? 뭐라고?
아니, 먹어.
<laughs> 어, 가른 거 같은데.
땡겼네.
근데 이게 이제 바삭하는 게 맛있네.
음, 맛있다.
여기 지금, 음, 다 타니까 맛있네.
음,
탄 게 아니고 이제 고소하게, 바삭하게 하는 게 맛있네.
음. 이래, 부숴줘도 맛있다.
그리고 시장에서 그 식용유 많이 들어오는 이유가 있어.
음, 음.
바삭하게 굽기 위해서.
나는 그래도 파전이 길쭉길쭉한 것보다는 이렇게 잘게 쓰는 게 낫더라. 집에서 이래 먹거든.
근데, 그, 유사한 게,
음,
고기가 다잖아.
음. 그래서 길쭉길쭉하게 할까도 생각했는데, 음. 길쭉하면 모양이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기도 하고.
음. 해물 맛, 해물도 맛있네.
음.
새우. 아, 하나 하자. 이제 뭐, 막잔이, 막잔. 자, 하나 하겠습니다. 아니, 새우만 이렇게 먹어봐. 새우가 진짜 맛있네.
어, 창백하네.
새우만 딱, 새우만 딱 먹어봐. 맛이
음, 음.
다르지?
얼마 전에 새우를 집에서 한번 구워 먹어봤는데, 별로더라고.
소금구이?
어. 역시, 화력이 좋으니까, 새우 맛도 아니자. 덩달아 올라가네.
오징어도 맛있네.
야, 이거 다 먹는다. 다 먹을 수 있어.
끝내고 한 판 더 굽고 뭐 피디님하고 뭐 친구하고 같이 한, 뭐 먹으면서 뭐.
자, 마지막.
<clears throat> 어, 어때?
괜찮네. 맛있어. 이게 파가, 파가 직접 키운 거라 가지고 맛이 다르구만.
음. 그러니까 이제 큰 것도 있더라도 그 특유의 그 하얀 부분에 달달한 그 맛이 좋네. 이게 솥뚜껑이니까 다른 다음에는 뭐 배추전이라든지 다른 전도 이렇게 구우면 맛있겠다. 다음에 한번 그런 것도 한번 준비 한번 해보자. 그래, 오늘
아우,
오늘 뭐 마무리하지 뭐.
잘 먹습니다.
네, 오늘도 동생과 함께 해물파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먹브라더스 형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맛있네.
나 자리가 마지막에 행복이 부르면 돼. 행복. <laughs> 까불어 까불어. 맞죠, 그죠? 행복이 발음이 안 돼.
어, 그건 다 괜찮아.
행복.
어, 꺼야지, 제 맛이라.
아니 희아는 참 맛있게 잘 먹는데 맹지씨 억지로 먹는데.